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이제 부루스 3급을 할 거예요. 아, 그동안 그래도 많이 사랑해 주셔가지고, 예, 부루스 뭐 초급서부터 중급, 뭐, 이제 3급 할 단계가 돼서, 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진짜 감사드립니다. 예, 그래도 꾸준히 사랑해 주시고요. 예, 부족한 점 많아도, 예, 또 그렇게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또 뜻깊게 이제 3급을 배우게 됐네요. 3급은요, 이제 좀 깊이 있게 배워야 돼요. 뭐 겉모습은 별거 없는데 참 그게 시연이 안 되죠. 뭐 별거 없는데 발 몇 발 되지도 않는데 참 안 되죠. 그게 이제 깊이 있게 들어가다 보면 음악이 참 중요해요. 초급 때도 음악이 중요하고 뭐 중급 때도 음악이 중요하지만 고급은 아무리 열심히 그걸 외우고 터득을 해도 음악이 안 되면 더 힘들어요. 그리고 음악이 되고 안 되고는 좀 알아야 돼요. 음악을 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제 3급에 들어가기 전에, 예, 지금 이제 인스피 막 들어가고 있죠. 들어가기 전에 이제 음악을 한번 더 이제 깊이 있게 좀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부루스 음악하고 트로트 음악이 참 느리 비슷한 템포인데 구분이 잘 안 간다. 예, 그거는 조금만 알면 구분하기 쉬워요. 어떻게 구분이 되냐면요, 이제 약간 지루복보다 느린 거는 트로트나 부루스나 똑같아요. 그렇지만 이 박자 비트가 틀려요. 아, 그럼 한번 제가 이렇게 칠판으로 <laughs> 해놓은 거는 잘 안 해봐서 글씨체고 좀 많이 부족한데 처음 해보는 거라 강의는 이런 식으로 칠판에다 강의하는 거는 이해하고 봐주세요. 자, 일단 부루스, 자, 오늘은 이제 부루스 위주로 배울 거니까 부루스 박자를 좀 배워볼게요. 좀 칠판이 낮은데 여기 네 박자가 부루스는 3개씩 돼 있어요. 콩나물이. 자, 이렇게 콩나물이 잘 보이실지 모르는데 이렇게 3개씩. 하나에 3개, 둘에 또 3개, 또 셋에 3개. 그래갖고 느낌이 틀려요. 같은 스텝인데도 트로트, 사교 탱고라고 그래서 이렇게 트로트 많이 하시죠? 이게 부루스 스텝을 트로트 음악에다가. 이게 부루스는 이렇게 12비트예요. 12비트. 12비트. 12비트인데, 이게 이거를 8분음표가, 갖고 8분의 12박자라고 그냥 외우셔도 되고 안 외우셔도 되고, 8분의 12박자예요. 8분음표가 12개가 있어요. 네, 이렇게. 이게 8분음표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그래서 8분의 12박자예요. 트로트는요, 이렇게 쿵짝쿵짝 네 박자가 어떻게 돼 있냐면요, 쿵, 두 개, 세 개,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laughs> 자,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얘는 8비트예요. 8비트. 4분의 4박자인데 8비트로 해요. 8비트. 뭐 8분의 8박자라고는 안 하고요. 그냥 4분의 4박자인데 8비트예요. 8비트. 네. 음악 깊이는 뭐 <laughs> 음악 시간에 음악 선생님한테 한번 물어보시고요. 이게 8비트예요. 8비트인데 얘는 그러니까 얘는 하나에 이제 두 개씩이에요. 요거를 한번 비교를 해드리게 되면 부루스는 갖고 크게 특징적으로 음악으로 나누게 되면 얘는 바운스 리듬, 얘는 스트레이트 리듬이에요. 그러니까 바운스 리듬은 이렇게 좀 출렁출렁 이렇게 좀 출렁출렁 빠른 거는 막 통통 뛰고 이렇게 느린 거는 출렁출렁 출렁출렁 이렇게 그런 느낌이 있고요. 트로트 이게 스트레이트 리듬은 출렁출렁이 없어요. 그냥 딱딱딱딱 뭐 예, 그렇게 저는 대충 알고 있고요. 이거를 음악을 듣다 보면 이거 구분하는 방법은요. 드럼 소리에 보면 스네어라고 해서 요런 스네어 소리가 있어요. 스네어 소리가 얘는 이게 치치치 하나 둘 셋 그게 돼 있어요. 그리고 부루스 음악은 치치치치치치치치치치 이거 어떻게 돼 있냐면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그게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돼 있고요. 부루스는요. 트로트는요. 하나 둘 셋 넷 그냥 두 번씩 하나 둘 둘 둘 셋 넷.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되냐면 하나 둘 셋 구분이 가시나요? 그러니까 이거를 알으셔야 귀가 열려요. 알고 들으셔야 귀가 열려요. 그래서 트로트는 일단 예, 트로트는 일단 한번 비교를 계속 한번 반복해서 들어보세요. 이게 좀 이게 구분될 때까지. 자, 부루스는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트로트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돼 있고요. 구분 가시나요? <laughs> 가셨으면 좋겠다. 한번 그럼 반복해서 한번 이게 한번 그냥 한번 들려드려 보겠습니다. 부루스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딴딴딴 따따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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렇게 이게 음악을 들어보면 이게 스네어 소리라고 이렇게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이렇게 요게 이제 뭐 템포야 조금 더 빠르겠지만 이렇게 돼 있고요. 트로트는 이렇게 하나, 트로트는 그냥 하나 둘 셋 넷 느낌이 완전 틀리죠. 그래서 부루스 느낌하고 트로트 느낌하고는 이렇게 발을 똑같이 해도 얘는 그냥 씩씩하게, 트로트는 씩씩하게 재밌는 거고 얘네는 좀 이렇게 줄렁줄렁 이렇게 좀 줄렁줄렁 뭐라고 해야 되지, 이런 그래서 아마 부루스가 구름 위를 난다는 느낌이 이렇게 줄렁줄렁 줄렁줄렁 그런 느낌 때문에 아마 막 구름 위를 난다는 그런 잘 고수하고 치면 그런 느낌이 나는 이유가, 부루스는 그렇게 그냥 훨훨 날아다니는 느낌? 얘는 씩씩하게 그냥 막 씩씩하게, 예, 막 그냥 막 씩씩하게 춤추는 느낌. <laughs> 저는 그렇게 느끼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음악을 구분을 하셔야 돼요. 치치치 이렇게 부루스는 이렇게 부루스는 이게 세 개짜리가 네 개가 있고, 트로트는 그냥 하나, 그러니까 이렇게 두 번씩 하나, 둘, 셋, 넷. 요거를 이제 아마 귀를 자꾸 귀 기울여서 들으시면은 트로트는 쿵짝 쿵짝이 이렇게 돼 있어요. 트로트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음악을 자꾸 들어보면은 그렇게 돼 있고요. 부루스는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따따따따따따. 그래서 이렇게 좀 이렇게 날아다니는 느낌, 나 구름 위를 나는 따따따따따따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트로트는 하나 둘 셋 넷. 갑자기 무슨 옷장사가 이렇게 골라 골라가 된 것 같지만 트로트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냥 하나 둘 셋 넷. 부루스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이제 이 정도면 구분 가시겠죠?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아셔야지. 왜 아셔야 되냐면요, 트로트는 이제 뭐 어느 정도 그래도 뭐 이렇게 고난이도가 트로트에서는 뭐 그렇게 고난이도를 안 하니까. 근데 부루스에서 이제 상급을 배우게 되면 그때 뭐가 중요하냐면, kicking이라고 해서 이거 하나를 반씩 나누는 게 있어요. 이거 하나를 반씩 나누죠. 이게 슬로우라는 건 이거 박자 하나 Quick kick이란 건 이거 하나에 두 개씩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in spin 같은 거 이제 원래는 박자를 쪼갠 게 back three step 그리고 다이아몬드 스텝 갖고 그거가 하수가 하는 거는 박자가 자꾸 꼬여요. 이제 음악을 심도 있게 공부를 한번 해봤습니다.